작은 공간에서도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누리고 싶다면 위니아 칵테일 프리미엄 레트로 소형 미니 냉장고가 딱입니다. 이 제품은 세련된 레트로 디자인으로 어느 공간에 두어도 인테리어를 한층 더 돋보이게 만들어줍니다.
Artlist dot i o.
백십팔 리터의 넉넉한 수납 공간은 다양한 음료와 간단한 식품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또한 컴팩트한 크기 덕분에 어디든 쉽게 배치할 수 있어 사무실이나 방, 작은 주방에서도 탁월한 선택이 될 거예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에너지 효율이 뛰어나면서도 사용자 친화적인 기능들이 가득하여 매일의 생활이 더 편리하고 즐거워질 수 있습니다. 스타일과 기능을 동시에 갖춘 이 미니 냉장고로 공간 활용도를 높이고 깔끔한 냉장 환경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